나 너무 부끄러운데. 안녕하세요. 나 너무 부끄러운데. 안녕하세요. 내가 지금 이렇게 실시간으로 우리 인스타그램에 방영이 된다는 사실이 너무 신기한걸? 여러분 다들 잘 지내셨나요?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시죠? 부끄러워요. 너무 오랜만이라. 지금 내가 이렇게 움직인다는 게 너무 부끄러워요. 오랜만에 라이브인데 곧 가야 함. 어디 가시나요? 또 재밌, 아니 나 이거 내가 되게 좋아하던 그 핸드폰 필터 있잖아요. 그걸 어떻게 끼는지 모르겠어. 티켓팅 성공하신, 아, 실패. 아니, 내가 그 맨날 끼던 그 핸드폰 필터 있잖아요. 그걸 못 찾겠어. 팬미팅 광탈했어요. 친구들 다 동원했는데. 우선 고생해주신 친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음, 그래도 볼 수 있을 거예요.
이만석이요? 이만석? 이만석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좌석이 너무 좁아요. 세자매와 남편들 여섯 명이 매달렸는데 티켓팅 실패. 어, 진짜 그 뭐지? 그, 그 사람들이 문제인 거죠? 그 나를 좋아하지 않는데 그 티켓을 예매해가지고 막 다시 당근마켓 거래 같은 거 하시는 사람들. 진짜 확 그냥 그니까요. 벌써 이제 이렇게 음. 업자들 죽여줘. <laughs> 아이. <coughs> 아이. 과격하셔라. 미팅에 해외장이 있나요? 해외장? 한번 한 소리 해주시죠. 날 안 좋아하는데 예매한 그 판매, 판매자? 판매자라고도 하기 좀 그렇다. 그, 그런 사람들, 에라이, 퇴. 요즘 감사하게도 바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계단석 있나요? 계단에 앉아서 볼게요, 제발. 힘들잖아요. 여러분, 제가 이, 이 계정으로 킨 이유가 그냥 뭔가 오랜만에 키는 건데 그냥 팬분, 오로지 팬분들이랑만 대화하고 싶어가지고 용사님들이랑만 대화하고 싶어가지고 이걸로 켰어요. 또 뭔가 본 계정으로 키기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그냥 뭔가 이, 이걸로 키면 딱 우리끼리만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그런 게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켜봤습니다. 오빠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알죠? 고맙습니다. 근데 못 들어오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 많이 홍보해주세요. 여기서 하고 있다고. 보라트.
근데 나 요즘 되게 최신 유행하는 것들이 많이 바뀌었더라. 요즘 나 때는 이거 하트, 손하트가 완전 그거였잖아요. 근데 요새는 뭐지? 아, 우리, 우리 회사 분들이 알려줬는데? 고양이 하트인가? 뭐, 이렇게 하는 거였는데? 뭐 이런 거. 슈케팅 성공 기원. 기원! 뭐 약간 이런 거? 그런 것도 배웠고, 뭐더라? 아까 세, 세상이 되게 빨리빨리 변하게 된 것 같아요. 웰컴 백. 예. 고양이 하트도 지나갔다 들었는데. 그럼 뭐가 유행인데요? 한번 알려줘 보시지. 나오자마자 팬미해줘서 고마워요. 제가 더 감사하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한쪽 눈 감고 볼찌르기 알지? 이거 나, 나 있을 때도 유행이었어. 이거. 이거, 이거잖아. 완전 알지? 온라인 미팅도 언젠가 다시 하겠어요? 온라인 이번에 하지 않나요? 저도 이번에 티켓팅 해봤는데, 저도 해봤거든요? 근데 실시간으로 뭔가 티켓팅을 해본 게 처음이라 되게 어렵더라고요. 내가 했던 거라곤 그 툴라님 콘서트. 박서함 존재 자체가 유행. 나 유행? 나 유행가? 유행가? 유행가. 강아지 귀. 깨물하트 알지? 어, 이거 뭐야? 방금 왜 하트가 날아가지? 어, 뭐, 아. 어? 우와.
뭐야? 우와! 우와! 제 발 안 보이나요? 보입니다. 하트하면 하트 나와요. 아, 오, 너무 신기한데? V사인 해주세요. V사인이 뭐지? 이건가? V. 엄지척. 왜? 엄, 엄지한 뭐? 뭐야 이거? 뭐야? 모르겠다. 손 펴봐요. 이건 뭐 안 나오는데? 강아지 귀 그거 아니야. 뭔데? 그럼 뭔데? 양손으로? 안 나오는데? 시험 기간이라 라이브를 라디오 삼아서. 아, 시험이구나. 시험 잘 보세요. 화이팅! 오빠 오늘의 키 현황? 키? 내 키? 그대로 똑같아요. 더 이상 크지 않습니다. 몸은 완전 나아졌고, 여러분 진짜 독감 조심하세요. 진짜 독감이 굉장히 독한데, 제가 이 자리를 빌어 되게 감사드리고 싶은 분이, 제가 우연히 되게 음, 어떤 병원을 갔는데 되게 정말 어, 저희 친할아버지처럼 잘 챙겨주시는 원장님을 우연히 뵀는데, 아, 정말 그분 덕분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링거는 아프죠. 아프지만 그래도 낫기 위해. 비 오는 날에 듣기 좋은 노래. 음, 윤도현 선배님의 길이라는 노래를 요즘 굉장히 좋아합니다.
요즘은 음, 잘 지내고 있고 어, 열심히 다시 연예인으로 돌아가 보고자 이렇게 노력하는 중입니다. 컵 왜 이렇게 작아요? 컵? 아, 컵? 컵 작나? 우리 튤립이에요? 고구마? 튤립이에요. 나 여러분들이 튤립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튤립을 이렇게 한 건데 고구마라니. 날 보고 싶을 때 듣기 좋은 노래? 음, 버즈 선배님들의, 버즈 선배님의 가시? 가사가 되게 그리워하는 가사잖아요. 너 없는 지금도. 목소리 메시지 아직 못 들었어요. <laughs> 고구마 아님, 튤립임, 튤립. 고구마 좋아요. 고구마 아니라니까요? 서함님, 우리 십이월 팬클럽 이름 십이월은 안 정하려고요. 팬미팅 날 정식으로 정하려고요. 요즘 노래 알아요? 요즘 노래 얼마, 요즘 노래, 요즘 노래 왜, 왜, 왜 몰라요? 요즘 노래 완전 잘하는데. Get a Guitar. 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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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a Guitar, baby. 이거 나 완전 좋아하는데? 노래 연습하고 있죠. 노래 불러주려고. 일단은 용사님이 좋을 것 같은데. 아니면 고구마 좋아하니까 고구마예요. 어때요? 고구마님들 이렇게. 아니 나 진짜 최신곡 많이 알아. 게러기타. 게러기타도 알고 그 손오공 뚱뚱뚱. 스포 플리즈. 내 팬미팅 스포? 뭐가 있을까? 게러기타밖에 뭘 아니라니까요. 손오공, 게러기타, Do or Die! 임영웅 선배님 Do or Die. 어어어어 그거랑 아, 갑자기 말하니까 생각이 안 나. Super Shy. Super Shy, Super Shy. 니뉴마이, 미무마이. Slick Back 알지? 그, 하는 거. 길, Guilty. 아, Guilty 알죠? White 불러줘. 뭐, 아. 너도 오늘만은 기억하고 있겠지. 벌써 만난 지도 일 년이 됐어. 점메추 해주세요. 점메추? 오리, 오리고기. 왜냐면 내가 오리고기를 먹었어. 게러기타 표정 다시. 아, 나 이 부분 되게 좋아요. 그 있잖아요. Baby 하는 거. Baby. 이렇게 하는 거. Guilty 추는 그걸 내가 어떻게 춰요? Ti amo, ti amo. 그거 쳐달라고요? 뭐요? 게러기타? 마음은 추고 싶어. 마음은 게러기타 진짜 추고 싶고 게러기타를 출까도 했어. 근데 나의 팔과 다리가 움직이질 않아. 더 비기닝 봤어요. 좀 실망스러웠다. 팬미팅 스포? 팬미팅 스포? 그럼 진짜 팬미팅 스포, 스포 딱 하나만 할게요. 딱 하나만 더 하면 혼날 것 같고, 딱 하나만, 진짜 딱 하나만. 하나. 딱 하나 하고 화끈한 거 딱 하나 하겠습니다. 화끈하게. 팬미팅 때 화이트 부릅니다. 저기 하얀 눈이 내려. 팬미팅 기대해주세요. 다양한 거 보여드릴 수 있게 하겠습니다. 필터 빼달라고요? 왜? 나 필터 좋은데. 누워만 있어도 좋은데. 팬미팅 누워있으면 갈 수 있어요. 기대도 하죠. 아, 오실 수 있습니다. 난 그렇게 생각해. 올 수, 올, 볼 수 있다고. 진짜로. 팬미팅 때 게러기타 slick back Guilty 해주세요. 오랜만이니까 참는다. 지금 사무실이에요. 회사. 자리가 없는데 어떻게 올 수 있을 거예요. 그냥 뭔가 그런 믿음? 그냥 뭔가 나의 느낌? 습해져요. 사무실이요? 사무실 좋죠. 실시간 아닌 것 같다고. 실시간입니다. 완전 실시간. 굴비석이 뭐야? Guilty 추면 전국민 기절. 다른 의미로 기절할 것 같은데? 뭐 마시냐면요, 이거, 이거 무슨 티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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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백 차. 최근 먹은 것 중 맛난 거. 음, 음. 요새 김밥 좀 좋아해요, 김밥. 굴비석 천장에 매달려서. 형님 밥 먹었어요? 음! 먹었어. English King, 하, yeah. Long time no see. Nice to meet you. Can you sing a song? What song? What's, what song? What song sing? One it? What song it?
근데 오늘 제가 오늘 키려고는 했는데 어, 이제 오늘 잠깐 켜봤는데 다음에 또 올게요. 왜냐면 전 뒤에 또 일정이 있기 때문에 오랜만에 인사하러 왔습니다. 내일 진짜 춥다고 하니까 껴입으시고 저처럼 감기 조심하시고 크리스마스엔, 크리스마스엔 팬미팅 연습하고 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저녁 먹을 시간은 지났고 또 만나요. 가볼게요. 안녕.